서현이 하나도 안 뜯었어.
맞아, 그러네.
서현 음악.
음악 30점.
30점이다.
다음 초성을 보고 소녀시대의 어떤 노래인지 춤과 함께 맞춰주세요.
일어나 맞출 테다.
하나, 둘, 셋.
수영.
다가라. 유리.
유리.
나가고 있는데 지금.
유리.
두근두근 가슴이 떨려요.
네. 수영 씨 기회 드릴게요. 3, 2.
두근두근 가슴이 떨려와.
태연! 얘 음이 틀렸어요.
태연! 두근두근 가슴이 떨려와요.
맞았어! 춤.
또 자꾸 상상만 하는 걸요. 끝났어, 수영. 야, 내 파트야 이거. 프리프리프리한 뭐야?
야, 이제 막 튀어나온다.
이게 도대체 어디가 우리의 뇌를 본다는 거야?
아까 진짜 지식에 대한 게 뭐가 있냐고. 지금 이미지만 망가지고 있지.
티 뜯을게요.
예능 20점.
예능 어려운데?
자, 이번 문제는 정말 고득점을 올릴 수 있는 문제예요.
뭐야, 20점인데?
더 추가 보너스 점수가 있어요.
오.
앞에 놓인 수박이 보이시죠?
네.
아, 씨 올리기?
씨 얼굴에 붓기?
아유.
다 알죠?
에. 들어와, 들어와.
한 개당 10점씩 드립니다.
와. 야, 이거에서 다 이거 뭐 다 맞춰봤자 이거 뭐 소용이 없었네.
그러니까 야, 이거 왜 맞췄냐 그동안.
야야야, 이미 시작했어. 야야, 끝났어.
아.
어떡해, 몇 점이에요? 아, 뭐 이렇게 하는 거야, 얘들아?
아!
나 입에 붙어. 얘들아, 나 왜 하나도 안 붙어?
너무 웃겨.
나 몇 개야?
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야?
네, 그만.
잠깐만. 시간을 좀만 더 줘.
확인할게요. 자, 5개.
얘들아, 5, 6, 7개.
뭐 하는 거예요?
하나, 둘, 써니 5개.
뭐야?
하나 떨어졌나 없어. 태연이.
떨어졌어. 두 개였어.
3개, 3개.
3개, 3개.
이거 떼도 되죠?
야야야, 나 이거 너네.
너무 웃겨.
야, 진짜 사진 찍고 싶어.
바보처럼.
야, 나 영상으로 간다.
첫눈에 반해버린 그대, 사랑이 시작된 거죠. 몰라.
이거 다 제 거예요.